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가서 5장 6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우리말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내가 사랑하는 그분을 위해 문을 열었는데 내 사랑하는 그분은 떠나고 없네요. 그분이 없어 내 마음은 무너져 내립니다. 그분을 찾았지만 찾을 수 없습니다. 그분을 불렀지만 대답이 없습니다. 자, 신랑이 아무리 찾아도 신부가 응답을 안 합니다. 마음의 갈등을 일으켰죠. 결국 여자가 이 남자를 받아들이려고 결심을 하지만 그 결과는 아주 당혹스러운 결과가 나타납니다. 왜? 남자가, 이 신랑이 안 보여요. 떠나간 것, 찾아도 보이지 않고 불러도 대답이 없다. 그 이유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단지 이 여인이 주저하고 또 순간적으로 신랑에 대해서 냉담한 태도를 보였기 때문에 사랑을 나눌 기회를 그만 놓치고 만 것이, 때가 늦은 거죠. 이제 문 앞에서 신랑을 볼 수가 없게 된 것. 신부의 망설임, 주저함, 더디 응답함, 그의 게으름과 안일함에 대한 징계와 같은 모습이 지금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이 모습은 <clears throat> 바로 주님과 우리와의 그런 관계와 너무 흡사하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초청을 거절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려두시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잠언 1장 24절부터 이런 말이 있어요. 내가 부를지라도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펼지라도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clears throat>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이거 보세요. 이 결과가 이렇게 엄청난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에 그를 부르고 찾아야 되는 거예요.
시편 32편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무릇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이사야서 55장 6절에서 말씀하시죠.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신부는 이런 표현을 써요. 그가 말할 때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들어가자 할 때 혼이 나갔구나. 신작의 신랑이 문을 두드리며 문을 열어달라고 요청할 때 그냥 바로 열어줬으면 됐는데 정신을 잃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즉시 응답하여 문을 열지 못했다는 그런 자책의 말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정신이 없어서 좋은 기회를 놓친 것이죠. 바른 정신이 있었다면 문을 열고 영접했을 것이죠. <clears throat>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어떻게 주를 영접합니까? <clears throat> 우리의 이성으로는 안 돼요. 죄가 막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성으로 이 죄를 없앨 수도 없어요. 오로지 성령의 힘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도덕, 윤리의식 때문에 죄를 저지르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이기기를, 성령으로 죄를 안 짓기를 원하시는 거죠. 주님의 마음이. 이 혼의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내가 할 수 없다는 거죠. 성령이 우리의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덮어야 되는 거죠. 그가 말할 때 내 혼이 나갔구나. 이렇게 변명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혼이 지배할 때 나는 회개하지 못한다 하는 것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받지 못한 사람은 성경을 읽어도 그냥 국어책 읽듯이 겉핥기식으로 읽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자기 상식으로 하는 거예요. 사람이 좋아하는 유익이 되는 그게 신앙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상을 받는 거라고 믿고 그렇게 하면 천국 어쩌다 갈 수도 있는 것이고 착각하고 사는 거죠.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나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고 성령 받은 사람들은 말씀 몇 마디만 받아도 자아가 와장창 허물어지는 겁니다.
<clears throat> 술람미 여인에게 신랑이 딱 나타나서 말씀 몇 마디 해도 깜짝 놀라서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신랑은 그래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만 딱 봐도 갑자기 일어날 수 있는 것, 쫓아갈 수 있는 것. 이런 모습이 돼야 되는 거예요. 뭘 설명을 해달라 그러고 조금 더 기다려달라 그러고 평생 그러다 끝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와 같이 문을 열어주니 신랑이 이미 떠난 후였어요. 신부는 그를 찾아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분명히 그녀의 게으름에 대한 징계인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마지막 날 천국문이 닫힌 후에 늦게 나타나서 문을 두드리는 자들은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때 그를 불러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거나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항상 있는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우리를 버려두시거나 떠나시지 않겠다고 히브리서 13장 5절에서 말씀하셨죠. 그러나 그분은 때때로 우리를 시험하시고 또 우리의 사랑이 성숙해지게 하기 위해서 그분의 임재를 살짝 거두실 때가 있습니다. 이거 꼭 죄나 사단의 공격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때때로 순종하는 자들의 마음이 더욱 그분을 갈망하게 하기 위해서 그분의 얼굴을 감추실 때가 있다 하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제 7절 말씀 보겠습니다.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남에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겉옷을 벗겨 가졌도다. 이 결과가 이렇게 나오네요. <clears throat> 우리말 성경 봅니다. 성안을 순찰하던 파수꾼들이 나를 발견하고는 나를 때려 상처를 내고 저 성벽을 지키는 사람들은 내 겉옷을 빼앗아 갔습니다. 자, 이제 그녀는 낙담과 후회의 심정을 품고 여인을 찾아 또 나섭니다. 3장에서도 순찰자들이 등장하죠. 그때와 달리 여기 등장하는 순찰자들은 아주 파괴적이고 <clears throat> 적대적인 거예요. 안타깝죠.
그들은 이 연인을 찾는 그녀를 때려서 멍들게 하고 수치를 안겨주고 참 안타까운 모습이 나타난 거예요. 결국 그녀의 태도가 상처를 남기고 수치를 남는 악몽이 되고 말았다 하는 것이죠. 이는 이 남편과의 멀어진 관계 때문에 두려워하는 마음이 반영된 꿈이라고도 말할 수 있죠. 표면적으로 보면. 즉 결혼 생활로 따지자면 하나가 된 부부가 하더라도 서로에 대한 사랑을 항상 표현하고 확인하고 상대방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이런 일이 서로 관계가 멀어지고 불러도 못 들은 척하고 떠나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또한 이 모습은 뭡니까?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 이것에서도 마찬가지로 나타나는 것이죠. 예수님은 문 밖에서 계속 두드립니다. 성경이 그렇게 표현하죠. 그러므로 자신을 계시하는 것이죠. 억지로 문을 열지 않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우리 심령 가운데 그리고 교회 공동체의 중심에 계속 모셔드리려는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이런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순찰하는 자들과 파수하는 자들로부터 능욕을 당하는 것 같은 어려움이 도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는 사람만 모이는 것이 아니죠. 예수가 없으면 그것은 교회가 아니다. 여러 차례 말한 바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또 여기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 이렇게 표현한 것을 보면 뭐라고들 또 해석을 하느냐. 이 사람들이 교회의 직분자들을 상징할 수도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직분자들이냐? 이 직분자들이 신자들을 돕고 위로하는 일을 하지 않고 오히려 해치고 핍박하는 모습, 이것을 나타내고 있다. 아주 다른 해석이죠. 이런 일도 교회 역사상 참 많이 일어났다. 성경이 증명하는 것이니까. 사실 땅 위에 초대교회 후 이후로 이상적인 교회가 없습니다. 지상의 교회들은 항상 많은 연약함을 보이고 또 심히 부패하기도 했습니다.
선한 직분자들은 경건하고 또 하나님을 온전히 받아들여서 연약한 자들에게 항상 관심을 가지고 배려하고 돌아보지만, 악한 직분자들은 경건하고 진지하기보다는 인간적인, 특히 세상적인 것을 구하고 하는 방식으로 행동했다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경건한 교인들을 멸시하고 비방하고 중상모략하고 낙심하고 핍박하는, 자기 욕심만 채우는 이기적인 모습을 보였다. 이들이 바로 이 성벽을 순찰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에스겔 선지자 당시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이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서 34장을 보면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그들에게 자기만 먹이는 자들이요, 약한 자들을 강포로 다스리는 자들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clears throat> 구약 당시 지도자들인 왕이나 제사장들은 참된 선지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들을 핍박하고 죽이기까지 했잖아요. 신약시대도 마찬가지죠. 예수님 당시 교회 지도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성전을 맡은 대제사장들, 장로들, 서기관들, 이 사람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지 않았습니까? 바울 또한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얼마나 많은 핍박을 당하고 예수님 제자들 다 마찬가지죠. 이렇게 교회의 부패는 지도자들, 직분자들의 부패로 말미암았다 하는 것을 기독교 역사가 성경이 증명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지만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당하리라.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핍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낙심치 말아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는 것이에요. <clears throat> 또 영적으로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성중에 순찰하는 자, 이 사람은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인데 그 이유가 있다는 거죠. 새 옷을 입히기 위해서 우리 어제 배운 말씀드리죠. 우리가 계속 옛 옷들을 벗어야 되는데 그냥 안 벗으니까 옛 옷을 벗기는 그런 아픔을 주는 거죠. 나와 가장 친한 것 같은 사람들, 그 성벽을 파수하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있을 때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나를 막 찌르는 거죠. 이해가 안 되죠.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뭐라 그랬습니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아버지한테 이런 인간적인 그런 불만 섞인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 십자가를 져야 되죠. 새로운 십자가를 인쳐야 하는 것이죠. 골고다 언덕을 짊어지고 올랐던 그 십자가 말고 또 다른 십자가. 그죠? 우리 영혼의 밤의 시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겨울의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견뎌야 돼요. 방법은 한 가지, 주님과 친밀함밖에 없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꽉 붙잡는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보세요. 이런 영적 위기 순간이 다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도 이삭을 바치라는 때가 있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을 왜 아버지께서 시키시는가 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순간을 이기는 걸 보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욥을 보지 않았습니까? 욥이 사단의 모든 공격을 이기는 것을 보길 원하시고 결국 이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말씀이 임할 때마다 우리의 모습이, 자아가 또 한풀 또 한풀 벗겨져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십자가로 더 향할 수 있는 어떤 공격이 와도 이겨내고 주님이 문을 두드리실 때 바로 열 수 있는 우리의 심령이 되기를, 믿음의 고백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주님 앞에 깊은 묵상 가운데 또 말씀 보는 가운데 우리에게 닥친 일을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여 주시고 다 깨닫지 못하여도 조금씩 조금씩 우리 자아의 꺼풀들이 벗겨나가는 것을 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물론 우리 혼자의 힘으로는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때마다 또 부르짖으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할 때 주님께서 언젠가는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드셔서 정금같이 되도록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부르시는 순간마다 깨어 있어서 그때마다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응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현실과 내 처지와 상황과 내 육신이 아무리 곤하고 피곤할지라도 주님의 음성을 거부하여 그 후에 곧 낙심하는 일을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영육간에 연약한 성도들 아버지 오늘 말씀을 듣고 깨이게 하여 주시고 나중에 나중에 하다가 결국 주님 놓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을 맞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성도들의 가족과 자녀들 축복하여 주시고 예수 믿지 않는 가족이 단 한 사람도 없도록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깨우치게 하여 주시고 그 구원의 능력으로 이 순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